자, 기본 십육의 이 번을 보게 되면 십육의 일, 이 번의 일 번 수열 A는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일 때 이 식을 구하라. 이렇게 주어졌네. 그러면 요 식을 잘 보니까 얘 무한급수네. 요거 한마디로 말하면 뭐가 되니? 얘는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까지라는 말이죠. 그래서 얘 그럼 우리 오 에스케이네. 합을 구해야지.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해야겠네. 합 에스엔. 에스엔을 구해주면 얘는 이에 n 가로 열고 이 곱하기 초항 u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의 공차 이. 여러분 공식을 못 외운 사람은 딸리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n에 가로 안은 이엔 플러스 사가 되고, 그러면 요 이로 나누기 해주세요. 그럼 얘는 이로 묶어주면 n 플러스 이잖아. 고로 n에 n 플러스 이, 이, 이 약분해서 됐어. 그러면 에스케이니까 에스케이라니까 K로 바꿔주면 돼. K에 K 플러스 이가 되지. 그래서 요놈이 여기로 쏙 그대로 들어가. 아, 그러면 얘는 식이 어 요거네. 아, 시그마 K에 어, 요건 이제 n으로 다시 바뀌어야지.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면 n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n의 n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식이지. 그거를 이렇게 표시해 준 거예요. 요렇게. 자, 그러면 우리 시그마 얘 딱 나왔다. 처음에 n승식이에요, 아니에요? n승식이니 아니니? 아니네. n승식이 아니면 일단 limit로 확인해보고 limit 해보니까 영이네. 그래서 에스엔을 구합니다. 에스엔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 얘는 K의 K 플러스 이분의 일. 부분 분수 취해야겠네. 요놈이 A, 요놈이 B. 그러면 B 빼기 A 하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앞으로 튀어나갔어. 이분의 일 실수배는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K가 일분의 일에서 n까지. 그리고 부분 분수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어서 요거 두 개 차네. 두 개 차, 두 개 차면 여러분 두 개씩 남는다는 거 굳이 이제 줄줄이 이렇게 막 시간 나오면서 지우고 지우고 이 짓 안 합니다. 그래서 K가 일일 때와 이일 때 앞에 거 두 개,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그 다음에 n하고 n 마이너스 일일 때 뒤에 거 두 개, 그리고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벌써 다 알고 있어요. 되시죠? 그거를 뭐한다? limit 시킨다. 수열의 합을 구해서 그놈을 limit 시켜준다. 이게 바로 n승식이 아닐 때 풀이점. 그러면 limit 시켜주면 요거 값 영이네. 영, 영이 되잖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남는 값은 이분의 일하고 가로 안은 이분의 삼, 고로 답은 사분의 삼. 끝. 시간 없어요. 금방 푸는 거야 이런 거. 시간 낼 필요 없어. 끝.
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에스엔을 n 곱하기 이의 n승이라고 주어졌네. 그리고 여러분 주어진 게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의 에이엔분의 일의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 요거 여러분 맨날 속이는 거지. 요게 바로 뭐야? 에스엔이지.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나 간데 맨날 이렇게 시험이 줘. 요것도 너무 유명하니까 맨날 에이엔분의 에스엔인데 절대 이걸 이렇게 에스엔이라고 눈에 보이게 안 줍니다. 요거 진짜 알아둬야 돼. 에스엔은 맨날 시그마로 표시해서 준다는 거야. 여러분 모르게. 음. 그러니까 막 등차 수열의 합 에스엔이 뭐 n제곱 플러스 이엔일 때 이렇게 안 줘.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가 이런 식으로 준다고. 잊지 마. 요런 팁에 속으면 아까워 미치지. 배 아파 죽지. 속은 거잖아. 우리 속은 기 되는 거잖아. 그런 거는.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에스엔, 어, 에이엔만 구하면 되겠네. 에이엔은 어떻게 구한다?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고로 n 곱하기 이의 n승에다가 빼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얘는 다르게 말하면 요거 여러분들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묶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얘는 뭐 곱하기 이잖아. 그래서 앞에는 이엔, 앞에서 남는 찌꺼기는 이엔이지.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곱했으니까, 나 이거 묶었으니까 빼기 뒤에는 그대로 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얘는 n은 없어지니까 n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이게 에이엔이다. 그러면 주어진 식, 자, 위에 올라갔어. 요렇게 식이 줬는데 너무나 간단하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일반항은요, 일반항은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되고, 얘를 방향을 살짝 바꿨습니다. 에스엔은 n 곱하기 이의 n승 이렇게 돼. 그러면 우리 약분해 줘야지. 얘, 얘 없어지면서 얘는 이가 되지요. 그럼 이엔이네. 무한대분의 무한대네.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 n이 무한대 넣어주면 최고차항의 계수 일과 이, 답은 이. 끝.